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안동대학교 방송국은 호출부호 AUBS로서 진리, 성실, 창조의 교육이념 실현과 교내 방송을 통하여 학생들의 정서를 함양하고 면학 분위기 조성과 대학문화 창달에 기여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17년 9월 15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학우 여러분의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심폐 소생술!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이번 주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아직 방학이라는 달콤함에 취해 학교를 다니려고 하니 몸이 지치고 피곤한 분들이 많죠. 과제도 많고 친구들과 약속도 있고 많은 분들이 건강에 소홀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심폐소생술의 주제는 바로 음식으로 건강 살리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몸에 좋은 컬러푸드 4가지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맛있는 음식도 먹고 건강도 챙기고 두 마리 토끼를 잡으러 가볼까요?
날 지나친 소나기 먹구름에 겁을 먹은 아이로 돌아가 어려운 세상 수많은 사람들 속에 여린 내 마음.
첫 번째 소개할 컬러푸드는 바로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음식에는 고추, 토마토, 딸기, 팥, 수박 등이 있죠.
이 채소들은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또한 암세포의 성장을 돕는 성분이 있어 위암, 폐암, 전립선암 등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중 토마토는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선정한 10대 항암식품 1위에도 뽑혔다고 해요. 유럽 속담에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랗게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토마토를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을 만큼 건강해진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 음식은 소금, 설탕 간을 최소화해야 영양소 파괴가 덜한데요. 식용유에 살짝 둘러 익혀 먹으면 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된다고 하니 참고하기 바랍니다.
어두운 그대로 내비둬. 억지로 밝아질 건 뭐 있어. 딱 촛불 하나 정도. 저 조명 따윈 내게 빛이 될 순 없어. 눈 뜨고 다시 찾아온 아침, 혼자만 또 흐리멍텅한 날씨, 습기 가득 찬 왼쪽의 눈으로 바라본 내 꿈만은 선명하길. 입김을 불어 계속.
두 번째로 소개할 컬러 푸드는 주황색과 노란색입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호박, 밤, 바나나, 꿀 등이 있죠. 이 음식들은 피부 개선, 세포 건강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높이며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 음식들은 면역력을 높이는 세포의 공격력을 높여 나쁜 세포를 공격하도록 돕는 효능도 있죠. 참 좋은 음식인 것 같지 않나요? 주황색과 노란색 채소는 껍질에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껍질채 먹는 것이 좋고 식용유에 살짝 익혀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60에서 70%가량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 식용유에 살짝 익혀 먹는다면 더욱 좋겠죠?
두둥실 설레이는 발걸음은 너에게로 baby I'm in love with you. 이제 나란 너와 만든 예쁜 기억들이 나를 완성시켜줬다는 걸. 마음이 외치고 싶어해 널 많이 아끼고 있다고. 널 위해 더 좋은 사람이 돼줄게. 지금 이대로 베이비 내 곁에 있어줘.
매 순간마다 너와 함께 끝까지 가는 거야. We go all the way. 너와의 하루가 설레 그건 매일매일 너만을.
세 번째 컬러 푸드는 녹색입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론 시금치, 브로콜리, 상추, 그리고 피망 등이 있어요. 이 초록색 채소들은 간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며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음식들은 세포 손상을 막고 뼈, 혈액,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또한 녹색의 엽록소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피로를 풀어주고 세포재생을 도와 노화를 늦춰준다고 합니다. 녹색 채소에 들어있는 영양소는 열을 가하면 쉽게 파괴되므로 샐러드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익혀 먹고 싶다면 찜 요리로 만들어 먹거나 끓는 물에 살짝 데치는 게 좋다고 하니 알아두는 것이 좋겠죠?
나의 옛날 동네 옛날 동네 반지하 빌라엔 내 가족 오순도순 오순도순 잘 살고 있었네.
화장실 문 밑엔 쥐가 파놓은 구멍이 매일 밤 뒤척거리시던 아버지. No, oh, oh, oh problem. 난 아무것도 몰랐거든. 아직도
마지막으로 소개할 컬러푸드는 보라색입니다. 대표적인 채소들로 가지, 블루베리, 적양배추 등이 있죠. 이 채소들의 성분에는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예방과 면역력 증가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피가 굳어 덩어리가 생기는 것을 막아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여 심장질환 예방을 도와주기도 하고 뇌 손상 방지, 인지능력 향상 등 뇌 건강에도 좋다고 하네요. 이 채소는 물에 오랫동안 담그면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니 조리할 때 흐르는 물에 살짝 헹궈서 먹는 게 좋겠죠. 특히 가지는 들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몸에 흡수가 잘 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I'm just different.
친절을 바라지만 난 angel and demon. 오해는 해로워. 네가 나 때문에 외로워도 이해해줘 baby. 표현하고 싶어도 그게 잘 안 돼. 네 가슴에 총을 쏴 이기적이야. 그래 난 나쁜 놈이야. 미래를 점쳐봐도 나 때문에 찍히는 콤마. 그래도 있어줘 날 버리지는 말아줘. 맘은 다르지 않아 I'm for real.
너와 나 입을 맞추고 난 그뿐이라고 조금만 떨어지라고 해.
Love you.
너가 내 품으로 들어와 느껴도 껴안아주지 않는.
지금까지 컬러푸드의 4가지 장점과 조리법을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렇게 알록달록한 천연 색소들은 생각보다 더 우리 몸에 이롭다고 합니다. 그러니 건강을 함께 챙기기 위해 그 효능과 조리법을 생각해서 먹는다면 더 효과적이겠죠? 이번에 준비한 심폐소생술의 음식으로 건강 살리기는 여기까지. 피곤함에 지친 여러분들이 건강을 회복하기 바라며 다음 주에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살릴 수 있는 유용한 심폐소생술 주제로 찾아올게요. 안녕!
AUBS 아침 뉴스. 어학원 2017년도 정기토익 대비 특강 및 온라인 외국어 강좌 설명회를 안내합니다. 이달 19일 화요일 오후 5시부터 6시 반까지 진행합니다. 장소는 어학원 시청각실이며 정기 토익과 온라인 외국어 강좌에 관심 있는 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재학생들의 외국어 능력 향상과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개최됐습니다. 접수 및 문의는 어학원 TPC 어학상담실로 하기 바랍니다. 안동시 건강가정지원센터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이는 2017 안동시 할매할배의 날을 맞이하여 행사 전반 업무를 보조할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행사는 이달 23일 오후 12시부터 5시까지 안동민속박물관에서 진행합니다. 자원봉사자 모집 기간은 이달 20일 금요일 오전까지며 선착순으로 마감합니다. 신청서는 안동시 건강가정지원센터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 가능하며 본교 홈페이지에도 첨부돼 있습니다. 신청서는 작성 후 이메일로 발송하면 됩니다. 활동 후에는 자원봉사 인증서가 발행되고 중식과 간식도 제공되니 관심 있는 학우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한중유교문화연구센터 제3회 춘추강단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8일 안동대 글로벌 라운지에서 진행된 이 행사는 공자의 고향 곡부에 위치한 중국 공자연구원에서 개최하고 있는 권위 있는 유학 강연입니다. 이날 강의는 영남대 철학과 정병석 교수가 담당했습니다. 정 교수는 이태구의 정본체론을 통하여 그가 새롭게 정리한 유가 철학의 역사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공자학원은 오는 10월에도 제4회 춘추강단을 개최해 중국 공자연구원의 루저치엔 연구원을 초청할 계획이니 관심 있는 학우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포항공과대학교 무한상상실 제3회 메이커스 대회 개최를 알립니다. 이는 메이커 활동 확산을 목적으로 아이디어를 반영한 아이템을 제작하고 창작물에 대한 경연을 펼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주최한 이 대회는 11월 11일 포항종합운동장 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참가팀은 2명에서 5명으로 한 팀을 구성해야 하며 참가 방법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이메일로 발송하면 됩니다. 참가 시 재료비 20만 원과 무한상상실 보유 장비를 지원하니 학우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보도의 김혜진이었습니다. 이상으로 AUBS에서 보내드린 2017년 9월 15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출 유채린, 기술 조승준, 진행의 김혜진이었습니다. 진리와 정의의 소리, 여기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입니다. AUBS.
And it's gonna be so different when I'm on the stage tonight. Tonight the super trooper lights are gonna find.